나를 위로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이거 왜 웃기냐면 위로받을 일이 또 있을까요?
네. <laughs> 맞아요. 위로.
이게
진짜. 힘든 일이 있겠지만, 당연히 있지만, 있는데 그게 뭐 위로라고 상관이 없지 않나요?
있죠, 있죠, 당연히. 네. 어쨌든 절대 남한테 기대진 않아요. 근데 이게 막 아, 내가 정말 힘들고 말하고 싶지만 너가 힘들면 안 되니까 이런 마음은 아니고 말하는 것도 귀찮고 지나가면 해결될 일이야. 약간 이렇게 생각해서.
맞아.
그리고 어차피 상대방이랑 나눈다 해서 그게 없어지지 않으니까.
맞아. 약간 그 감정적인 위로는 필요 없는 거죠.
필요 없어요.
감정적인 위로는 필요 없고, 뭐, 내가 힘든 일이 있으면 그걸 해결해 줄 수 있으면은 그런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좋은데 그럴 것도 없으니까 결론은 위로할 방법이 없고.
그런 것도 없으니까. 굳이 애써서 위로를 받을 생각이 없다.
어.
제가 알기로는 ENFJ가 또 공감성 수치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함께 눈물 한 방울 조금 흘려주면은 네, 다 풀리지 않나. 네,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또 공감해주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감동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에 제가 뭘 못해서 힘들어하고 있으면 아니야, 할 수 있어. 너는 진짜 잘하잖아. 잘해왔잖아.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면 좋고, 뭐 예를 들면 누구 때문에 화가 났어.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욕을 해주고 <laughs> 편이 돼주고 위로를 해주는 거죠.
음,
솔직히 위로를 받고 싶지도 않고,
어, 인정.
아, 나는 위로 안 받고 싶어. 아, 진짜 내가 정말 힘든 상황이다.
음,
그러면은 괜찮아, 고생했어. 이거 한마디면 되는 것 같아. 더 붙이면은 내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저도 약간 위로를 받아본 적이 별로 없는데 위로해준다고 해서 동정까지 가면 그게 더 싫어요, 저는.
어, 맞아, 맞아.
제가 막 하찮아진 것 같아서 약간 싫어요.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위로라고 하는데 동정을 계속 쏟아부으면 약간 내가 아 이거밖에 안 됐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가끔씩.
아.
저희 유형이 뭔가 은근히 단순한 것도 있어서 그냥 혼자 이제 우울의 끝에 이렇게 담갔다가 오면은 좀 괜찮아질 때도 있거든요. 뭐 자고 일어나면 괜찮다던가. 그래서 그냥 뭐 특별히 뭘 해주지 않아도 혼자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는 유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우울하고 그럴 때 혼자 이렇게 있으면 괜찮아질 때도 있는데 또 더 외롭고 <laughs> 혼자 있기 싫은데 혼자 있고 싶고.
혼자 하긴 싫은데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우쭈쭈 이거보다는 좀 담백하게. 그러니까 우쭈쭈 이러면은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약간 전적으로 내 편이었으면 좋겠지만 솔직히 이 부분은 내가 잘못한 건데 그것까지 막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그건 내가 잘못한 거 맞긴 해. 이렇게 될 것 같은.
근데 보통 위로라는 건 되게 슬프다는 거잖아요.
아, 맞네. 그럼
언제 주로 좀 슬프거나 우울하세요?
저 잘 안 슬퍼요.
저 진짜 안 슬퍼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슬플 때가 좀 친구 없을 때, 외로울 때, 그래서 막 그런 좀 공허한 감정이 들 때 제가 전화를 했을 때 바로 나와야 돼요, 친구가.
어, 맞아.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음,
야, 빨리 술 마시게 나와. 이런 그 번개에 잘 응해주기.
아, 맞아.
근데 아, 뭐 약속 있어 안 돼, 아니면 할 거 있어서 오늘 못 나가겠다 미안 이러면은 거기서 또 한번 외로워지고 슬퍼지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혼자 두지 말기.
외로워지. 음. 나랑 술 먹고 놀아주기.
근데 전 누구한테 위로를 받고 싶지가 않아서 <laughs> 야, 약간 그 위로받는다는 행위 자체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뭔가 엄청 큰 해결책을 바라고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잘 들어주면 되지 않을까.
저도 막 사실 위로라는 것 자체도 제가 저한테 해줄 때가 제일 <laughs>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큰 반응 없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거기서 해결책을 막 찾아주려고 하면 오히려 짜증나는 경우가 <laughs> 조금 있어요.
음, 사실 그런 상황마다 뭔가 표현하진 않지만 뚜렷한 주관과 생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에 대해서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거에 대한 얘기를 하면 오히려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내가 이래서 이렇게 됐고 뭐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 그거는 어떻게 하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해결책? 실질적인 뭔가 그런 거를 얘기해주면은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아, 얘가 진지하게 자기 입장에 대해서 고민을 해줬네?
솔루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게 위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가 하는 말 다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러이러했고 이래가지고 요즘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그랬구나 이 정도만 해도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막 거기다가 대고 아 근데 그건 좀 너가 잘못한 거 아닌가? 라고 했을 때 제가 납득이 되는 이유가 아니라면 <laughs> 그건 좀 지양해 주셨으면 어떨까.
아, 음.
저는 뭐 제가 힘들 때 아무 말 없이 그냥 옆에 있다가 괜찮냐? 뭐 잘했어? 뭐 그냥 그 정도만 말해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서 뭔가 이겨내려고 하는 스타일이어서 누군가의 위로를 막 필요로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를 너무 불쌍하게 생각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아니면 슬며시 그냥 옆에 같이 있어주거나 아니면은 저랑 같이 무언가를 해준다던가, 거의 80% 이상은 위로가 아니라 해결 방법을 알려달라고 말하는 거라서 만약에 제가 힘들어 보인다 그러면은 굳이 그거에 대해서 너 힘들어? 라고 이렇게 콕 찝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힘든 거를 제가 힘든 걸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하는 타입이에요.
그냥 계속 위로해줬으면 좋겠어요. 막 괜찮아? 괜찮아?
어, 걱정해주고,
그래서 아, 너 괜찮을 거야 이러면서 막 계속 표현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멀리서 막 속으로 막 걱정되는데, 걱정되는데 이렇게 하면 사실 모르거든요.
어, 와닿지 않아요. 와닿지 않아요. <laughs> 몰라, 몰라. 말을 알아요.
계속 쓰담쓰담 해주고
저는 좀 같이 있는 공간이라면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손을 잡아준다거나.
스킨십 같은 거.
그리고 멀리 있다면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은 너와 함께야라는 게 좀 느껴지게 해주면 그럼 너무 너무 위로가 되네요.
그런 메시지를 받게끔. 그렇죠. 힘이 되죠.
네.
그렇죠.
저를 위로하고 싶다면은요, 마냥 그냥 잘 될 거야 이런 거보다는 잘하고 있다. 그리고 이 점이 조금 미흡해서 이거를 좀 수정하거나 고치면은 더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용기가 다시 생겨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위로가 참 어려운 게 힘들다는 거를 막 근데 표현을 잘 안 해요.
표시를 안 하죠.
예.
네, <laughs> 저도요.
<laughs> 표현을 잘 안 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만약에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는 고민이 되고 힘들 때여가지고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잘하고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마.
맞아.
여유를 갖고 조금 더 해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위로 솔직히 안 받고 싶은데 그냥 혼자서 잘 이겨낼 수 있으니까. 근데 또 막상 받으면은 민망해요, 진짜로. 민망해가지고 좀스럽다.
저는 그냥 제 이야기 잘 들어주는 거? 그러니까 위로의 말을 건네주는 것보다 그냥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좀 자체가 나를 위로해주는 행동인 것 같아요.
아.
위로? 안 해도 괜찮은데? <laughs> 굳이 뭐 말로써 하는 위로는 크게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냥 만나서 맛있는 거나 먹으면 그만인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먼저 말은 안 하는데 그냥 놀자고 해요.
음,
그럴 때. 그러면 그냥 같이 놀아주고 내가 놀다가 만약에 그걸 말을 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뭔가 분석을 해주거나 그러니까 그게 뭐 친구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고민이다 하면은 그런 이성적인 친구한테 답을 듣는 걸 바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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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일이 아니면 그냥 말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일단 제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게 중요하고, 근데 뭔가 F랑 T랑 뭐 차이가 뭐 공감을 해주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 뭐 이런 게 나뉜다고도 하는데, 저는 뭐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것도 저에게는 나름의 위로가 된다고 생각해서 둘 다 상관없고 그냥 제 상황을 인지해주고 고민을 같이 해준다는 거, 그거 자체로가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제 말 일단 들어주고 그리고 제가 은근히 고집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해결 방안을 말해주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그게 저랑 완전 반대되는 그런 해결 방안이나 그러면은 오히려 위로가 안 되고 저한테 더 이게 역효과가 날 수 있어갖고 그냥 들어주시면은 그럼 될 것 같아요.
저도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알아서 듣고 아 고마워 하고 이제 흘러듣는 편이라 가지고.
예.
저는 이제 연락을 이제 좀 많이 하면 금방 또 풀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전화나 문자 연락 같은 거 많이 해주면은 좀 금방 위로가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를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물론 저를 이렇게 막 계속 위로를 해주고 연락을 해주고 들여봐 주는 사람이 있으면 되게 고맙고 그게 많이 힘이 되긴 해요. 근데 감정이 태도가 돼버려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거나 아니면 전달이 될까봐 저는 그게 걱정이 돼서 오히려 좀 혼자 많이 풀었던 편인 것 같거든요. 저 혼자서 맛있는 거 먹고 넷플릭스 보고 좀 하루 종일 자면서 어느 정도 많이 풀린 다음에 친구들을 다시 만났었었는데, 그런데도 들여봐 주실 생각이 있다면 그냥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술 한잔 같이 해주고 다른 생각을 하지 않게 계속 옆에서 저랑 말을 같이 해주면 정말 고맙고 좋을 것 같아요.
위로 받고 싶은 상황이 오면은 일단 아무 말도 안 하면 좀 서운하잖아요. 근데 막 이제 위로를 해주면 막상 그 위로가 그렇게 고맙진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이상한데 우선 위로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런 편이라서 그냥 가만히 옆에 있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옆엔 있어주는데 아무 말은 하지 않아도. <laughs>
저는 위로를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사실 위로를 받아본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힘든 티를 내면 이 사람이 나를 힘든 사람으로 생각할 것 같은 거야. 전 그게 약간 자존심 상해가지고 위로를 많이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친구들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약간 진짜 위로받고 싶은 게 있으면 얘들아 나 뭐 이렇게 했다?
어.
약간 돌려서 말하는 거죠. 위로를 해주길 바라면서.
아,
웬만하면은 이제 애들이 남자들이니까 아, 닥쳐 뭔 개소리야 이러면서 그냥 하는데 이제 친구들한테 말하는 거지만 그럴 때는 그냥 아, 괜찮냐?
어.
한마디만 해주면 된다.
위로 받으면 약간 감동하는 편?
눈 돌아가요 진짜.
아, 진짜?
아 고맙다.
<laughs>